사람들은 왜 태어났는지, 도대체 누구인지 하는 질문을 하게 되면 보통 그냥 살기 위해서 태어났죠. 먹기 위해서예요. 죽지 못해서 삽니다. <laughs> 자신에 대하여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냥 하루하루, 어떤 분은 하루하루 그냥 산다는 거예요. 하루를 지내면서 거기서 삶의 의미를 뭐 찾는 분도 있다고 합니다. 하루살이와 같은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도대체 나는, 아니 도대체 우리는 누구일까요? 바다로 간 소금 인형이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자신이 누구인가를 알고 싶어하는 소금 인형이 있었는데요. 세상을 두루 다니다가 바다에 도착했습니다. 소금 인형은 크기는 산더미 같고 신기한 모양으로 꿈틀거리는 파도치는 이 바다를 보면서 완전히 매료를 당했어요. 소금 인형은 이전까지 이런 모양을 갖다가 어디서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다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뭐죠? 그러자 바다가 말합니다. 내 이름은 바다야. 바다가? 그러면 바다가, 바다가 뭐예요? 그건 설명하기 어려워. 네가 직접 들어와 보면 알 거야. 이렇게 바다가 말을 했습니다. 소금인형은 조심스럽게 자기의 오른발을 바다 쪽으로 한 발 내디뎠습니다. 그러자 파도가 오더니 그 발을 슬며시 치고 갔어요. 파도가 그의 발에 닿자마자 그의 오른발이 사라진 겁니다. 소금 인형은 겁이 났어요. 하지만 들어와 보면 자신을 알 수 있다는 말에 다른 왼쪽 발도 집어넣었습니다. 그랬더니 왼쪽 발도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파도가 그의 몸에 닿자 점점 그의 몸이 사라졌습니다. 팔도 사라졌습니다. 그의 몸은 점점, 예, 점점 점점 사라지고 머리만 남았습니다. 마침내 아주 작은 알갱이만 남게 되었어요. 그 작은 알갱이마저 사라지면서 드디어 그는 기쁨의 찬 소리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되었어. 나는 바다야.
너무 철학적이고 인문학적인 질문이었나 생각합니다. 자신을 바다에 내어서 내어주면서 비로소 자신을 발견한 소금 인형. 그 소금 인형처럼 우리는, 우리도 하나님 안에 들어가서 나를 발견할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인간 존재에 대해서 그리고 그 목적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는 거룩하게 빚어졌고 거룩하게 살도록 세상에 보내졌다는 사실입니다. 죄를 짓고 하늘에서 뚝 떨어진 무슨 천사, 뭐 그런 천사도 아니에요. 또 뭐 그렇다고 동물처럼 몸만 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쾌락적인 삶을 살아가는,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런 존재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성도예요. 그 성도는, 성도라고 하는 말은 바로 거룩하게 구별되었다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사는 사람들, 이게 바로 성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성도로 부르신 것은 바로 그러한 의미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가 성도답지 않는 이유는 아직 우리 안에 세상으로 채워져 있기 때문이 아닐까. 저는 항상 이 문제를 창세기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찾아보곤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저질렀습니다. 이때 아담과 하와는 눈이 밝아져서 선악을 분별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동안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보았는데 이젠 인간 자기 눈으로 직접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밝아진 거죠. 그러니까 우리 속에 하나님은 없고 우리의 육체로만 채운 거예요. 그래서 거룩함을 잃었어요. 그 거룩함을 담는 그릇, 그릇인 영의 불이 사라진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창세기 육 장 삼 절에 육신이 되니라. 여기서 육신이 되었다는 말은 육체만 남았다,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성경에 보면 육체가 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른 성경이라는 것이 뭐냐면 그 다른 번역하는 번역서 있죠. 우리 개정판인데 개혁판이라든지 또 혹은 뭐 현대인의 성경이라든지 뭐 이런 말씀에 보면 육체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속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육신의 눈으로 자신을 보니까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그러니 어떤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인이라고 부르는 것은 인간이 세상과 구별되지 못한 육체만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이다. 아담과 하와는 눈이 밝아져서 선악을 갖다가 볼 줄을 아는 존재가 되었어요. 그래서 로마서 일 장 말씀에 보면 저들이 핑계치 못할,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뭐를요? 선, 선을 볼 줄 안다는 거예요. 선을. 선, 선이신 하나님을 볼 줄 아는 눈이 있긴 있어요. 있는데 무엇을 선택하는 거예요? 악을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을 선택하지 못하고 죄 속에 살아가는 존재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시편 십사 편 삼 절에 이렇게 쓰고 있어요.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로마서 삼 장 십이 절에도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선을 행하는 자 하나도 없도다. 그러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거룩을 버렸기 때문에 우리 그 구별이란, 그 구별이란 무엇이냐면 거룩함이에요. 그 단어가 이제 우리 가운데서는 사라져버린 거예요. 인간에게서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없어져 버린 거예요. 이게 인간의 나약함이에요. 불행한 존재로 전락했다는 뜻이에요. 우리는 죄 속에 살다가 죄 속에 죽는 인간이 된 겁니다. 그러면 거룩은 언제 나타나는, 언제 나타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별해 주실 때만이 우리가 거룩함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씻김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죄 씻음을 받고 난 그런 사람, 그 구원받은 성도가 될 때에 비로소 거룩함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거룩하신 영, 성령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시기 때문이죠. 성령이 뭐예요? 하나님의 영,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 그 우리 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디어 우리 속에 무엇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거룩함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이렇게 쓰고 있어요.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가 되면서 우리는 어디에 속하게 되냐면 이제는 하나님께 속하는 사람들, 구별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구별되고 거룩한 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말씀. 곳곳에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하셨냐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하면 이 말씀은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사는 존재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그러니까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따르지 않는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육체를 따르고 세상을 따르는 삶은 육체의 소욕. 그러니까 내가 높아지고자 하고 나의 유익과 나의 고집과 우상숭배와 하나님 없는 그러한 삶을 사는 그러한 육신의 생각, 그것을 이제는 버리고 거룩함으로 구별된 그러한 속에서 우리가 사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말씀 오 장의 말씀에 보면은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무엇이에요? 육체의 소욕, 육체의 욕심들이, 그러니까 세상의 생각들이라. 또 골, 골로새서 말씀해 보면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이게 뭐예요? 육신의 생각, 육체를 따라가는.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그런데 성령을 따르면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죠. 거룩한 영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여기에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선한 열매를 맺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거룩하게 살면 우리의 행실이 어떻게 된다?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행실 자체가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으며 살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다시 우리는 선악과 앞에 서게 됩니다. 말씀을 따라 성령의 돋보기로 바라보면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의 길로 가는데 옛삶, 곧 육체의 삶을 따르면 우린 계속해서 구별된 삶이 아닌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세상에 하자는 대로 쫓아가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성령을 따라가야 합니다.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 선악과는 하나님 말씀 자체예요. 그것이 거룩한 삶. 그런데 우리는 거룩한 영, 곧 성령을 받았음에도 왜 성도다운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일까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그게 잘 나타내 보여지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라가 분단된 적이 있었습니다. 두 나라는 서로 다른 길로 갔어요. 북이스라엘, 곧 여로보암이 왕이 된 이 북이스라엘은 우상숭배의 나라가 되었어요. 우상숭배만을 쫓아. 그래서 북이스라엘 왕들은 이 여로보암의 죄, 여로보암의 죄가 뭐예요? 우상숭배의 죄. 이걸 계속해서 짓는 거예요. 우상숭배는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 태양신이나 물질의 신이나 풍요의 신이나 뭐 이런 것을 갖다가 믿고 따르는 거예요. 그게 바알과 아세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 신을 갖다가 북이스라엘들은, 북이스라엘은 그것을 믿고 따르고 섬겼어요. 우상숭배에 깊이 빠진 거예요. 온 백성이 전부 말이에요. 남유다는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어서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백성들이 그곳으로 모여들었어요. 또 북이스라엘로부터 하나님을 갖다가 우리는 우상이 아닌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했던 하는 그 사람들이 전부 내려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면서 하나님을 섬겼어요. 그러니까 저절로 예루살렘은 부흥운동이 일어나죠. 영적 부흥운동이 막 일어나요. 하지만 나라의 지도자인 왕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북이스라엘 왕 아합은 두로와 시돈의 공주인 이세벨을 갖다가 왕비로 맞이하게 되죠. 그리고 어, 그 왕비가 가져온 바알과 아세라를 갖다가 섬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나라 전체가 막 다 거기에 곪아 터졌어요. 그리고 아합은 그의 딸 아달랴를 남쪽으로 시집을 보냅니다.
남쪽 어디예요? 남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과 결혼을 시키고 여호사밧 왕과 친구가 되었어요. 남과 북이 드디어 교류가, 교류를 하기 시작했어요. 남쪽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제 무엇이 이제 오게 됐냐면 바알이 드디어 오게, 오기 시작을 했어요. 아달랴는, 그러니까 아합의 딸 아달랴는 바알 숭배자예요. 그래서 남쪽 유대 나라의 여러 곳에 바알 동, 뭐 바알 그 동상을 세우고, 뭐 바알 신단을 세우고, 뭐 제단을 세우고, 거기서 제사하고 제사장을 두고 뭐 이런 일을 갖다가 하게 됩니다. 그게 여호사밧과 그의 아들 여호람 그리고 그의 또 아들 아하시야 때까지 북이스라엘과 계속해서 친구가 돼요. 가까이 지내. 거기다가 아달랴는 아하시야가 죽은 다음에 왕족들을 다 살해하고 스스로 왕이 돼요. 그래서 여왕, 여왕이 처음으로 탄생이 됩니다. 하지만 그의 나라 전체는 무엇으로 물들기 시작했어요? 바알 신앙으로 물들기 시작했어요. 바알 신앙을 뿌렸어요. 후에 성전 안에다가 말입니다. 바알 제단을 갖다가 만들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성전 안에다가 거기다가 제사를 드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니 이스라엘이 어떻게 했어요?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남유다도 결국에는 우상숭배로 멸망하고 말았어요. 북이스라엘도 우상숭배로 멸망하고 남유다도 우상숭배로 멸망하고 말았어요. 꼭 우리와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솝우화에 나오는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낙타 등에 짐을 싣고 사막을 건너던 한 아라비아 상인이 날이 저물어서 어, 사막 한가운데서 하룻밤을 보내게 되는데 거기서 천막을 치고 이제 머물게 됩니다. 사막은 낮에는 뜨겁지만은 밤이 되면 무척 기온이 내려가서 추워요. 상인이 고단한 하루를 정리한 뒤에 잠을 청하려 할 때에 밖에 있던 낙타가 처량한 목소리로 주인에게 말을 합니다. 주인님, 밖은 너무 추우니 제 코만이라도 천막 안에 집어넣게 해주세요. 그래? 그렇게 춥냐? 그래, 코만이라도 집어넣어라.
그랬더니 잠시 후에 낙타가 또 말을 합니다. 밖이 춥고요. 바람이 거세서요. 제 머리만, 머리만 좀 집어넣으면 안 되겠습니까? 이러는 거예요. 주인은 대수롭지 않은 듯이 그래라. 그랬어요. 조금 있더니 낙타가 너무 추워요. 제 다리, 다리만 조금 더 집어넣으면 안 되겠습니까? 은근슬쩍 한마디 띱니다. 주인은 허락했어요. 코끝으로부터 시작해서 다리까지 들어왔어요. 그러더니 점점 점점 어디까지 들어왔어요? 꼬리까지 다 들어오고 말았어요. 천막은 주인과 낙타가 머물기에는 너무 비좁았어요. 결국에 주인은 내쫓겼고 낙타는 그날 밤 따뜻하게 천막 안에서 잠을 잤어요. 그리고 주인은 밖으로 쫓겨나서 추위에 벌벌 떨면서 지냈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소하게 시작한 것 같지만 방심하는 순간 모든 것을 다 잃고 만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지금 이야기가 그런 이야기예요. 처음에는 북이스라엘 그 사람들과 교류가 시작이 됐어요. 근데 바알이 점점 점점 남쪽으로 내려오더니 다 차지하고 만 거예요. 이렇게 해서 북이스라엘도 망할 뿐만 아니라 남유다도 함께 멸망으로 가고 말았다 하는 그런 말씀. 꼭 우리 이야기 같지 않아요? 응? 요즘 우리가 너무 이 나라가 점점 점점 어디하고 가까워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감출 수 없는 건 웬일이죠? 우리가 거듭나는 순간 하나님의 거룩한 영인 성령이 우리 속에 들어오게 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성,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 속에 드디어 성령의 역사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성령을 따르지 않고 전에 따랐던 세속의 삶을 계속해서 따라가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성령이 아닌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우리가 결정하고 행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어떤 분은 예배를 바쁘다는 핑계 삼아서 한 번 빠져요. 아, 그 다음 날도 좀 바빠지니까 에이, 하나님 눈 감아주시겠지. 두 번 빠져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어느 순간부터 교회 안 가는 것이 더 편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무렇지 않게 생각이 돼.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전에 교회를 다녔는데요. 요즘 쉬고 있어요. 왜? 왜 쉬어요? 그냥 그렇게 사는 게 편해요. 이렇게 말을 해요.
거룩함이 그 속에서 점점 점점 밀려나고 사라지는 거예요. 새벽에 기도하는 분이 피곤하니까 한 번, 두 번. 그러다가 속에서 거룩함이 점점 점점 떠나기 시작해요. 세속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자리 잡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핑계로 어느 사이엔가 변하고 말았어요. 어떻게 변한? 좋게 변한 게 아니었어요. 이젠 유튜브로 예배를 드릴 수 있으니까 주일에 교회 못 가도 유튜브로 드리면 되지. 다른 날에 드리면 되지. 티비로 드리면 되지. 그리고 한꺼번에 드리면 되지. 뭐 한꺼번에 일주일치를 갖다가 다 드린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꼭 교회가 이제는 교회가 없어도 돼. 내가 교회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이미 내 생각이 더 거룩함을 갖다 밀어내고 내 생각이 더 자리를 잡는 거예요. 어느 설문에 의하면 우리나라 국민의 절반이 크리스천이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절반이 말이에요. 과거에 한두 번은 다 교회를 다녀봤을 테고 코로나 전까지 열심히 다녔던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하나님을 믿기는 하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이제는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가고 싶으면 가고 안 가고 싶으면 안 가고 하나님이 다 아시겠지. 나는 하나님을 믿어. 이렇게 생각하니까 믿는 사람들은 많은데 교회 나오는 사람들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은 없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구별되지 않은 거예요. 구별된 것에서부터 자꾸 자꾸 멀어지는 거예요. 거룩함이 우리 속에서 점점 점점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거룩함, 거룩한 삶이라는 것은 주님께 더 가까워지는 삶이다. 구별되게 살라고 하니까 어떤 분은 마치 산속에 들어가서 세상과 동떨어진 다른 삶을 사는 것 아닙니까? 이렇게 착각을 하는 분이 있어요. 과거에 어떤 분들은 사막에 들어가 살기도 하고 산속이나 높은 바위에 집을 짓고 따로 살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그 켄터키주에 가게 되면 거기에 아미시 공동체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미시 공동체. 이 사람들은 십칠 세기 때 전통을 그대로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자동차도 없어요. 마차로 타고 다녀요. 전기도 없어요. 농사도 기계가 아닌 손으로 직접 농사를 지어요. 스마트폰도 없어요. 전화기 자체가 없어요. 티비도 없어요. 화려한 복장도 금지됩니다. 화장도 금지됩니다. 거울도 없어요. 카메라도 없어요. 우리 가운데도 어떤 성도는 주일이 되면 티비 안 본대. 절대로 안 본대. 놀이 절대로 금지야. 음식 만드는 것도 금지야. 그래야 주일을 잘 지킨다. 어떤 분은 주일에는 꼭 넥타이와 양복만 입어야 된대. 청바지 입고 교회 오면은 난리가 나. 거룩은 바리새인처럼 사는 것이 거룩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예수 중심의 삶으로 바꾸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분을 우리 속에 채우라는 겁니다. 그분과 친구처럼 지내라는 겁니다. 그리고 육체의 욕심이 우리 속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의 영적 전선에 나가서 싸우라는 겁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육신의 삶으로 살아가라고 유혹하고 시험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성경은 서서 진리로 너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예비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 에베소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함으로 나가도록 힘쓰고 우리 속에 세속, 세속된 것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것을 우리가 막아야 됩니다. 그게 바로 소금이. 소금의 역할은 바로 그런 걸 막는 것 아닙니까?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거룩함으로 사는 비결인 거예요. 오늘도 우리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 성도님들 거룩함으로 날마다 세워져 가기를 바랍니다. 거룩함이 우리 속에 채워져 가기를 바랍니다. 구별된 삶을 살아서 우리의 행실까지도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도록 부르심을 받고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룩한 길로 나가야 합니다. 주님을 닮고 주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날마다 거룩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를 닮으려면, 예수님을 닮아가려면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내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곡괭이를 가지고 깊은 곳을 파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속에 역사하시는 성령을 따라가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를 세속으로, 육체로 가게 만드는 시험과 유혹으로부터 싸워 이겨야 합니다. 그러기에 말씀과 기도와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의 정체성이 이 시대에 나타내도록 해야 합니다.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만들어가고자 하는 그 삶을 사는 것이 성도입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도록 또 도우시도록 우리 오늘도 주님께 우리 잠깐 동안 머리 숙여 기도하며 나가도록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